제15화 김찬의 선택!
엔진스핀업 파이널 왕중왕전! 그 무대가 드디어 오늘 지금 바로 시작됩니다! 세계 각지의 스피너를 사랑하는 스피너 선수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정해진 기간 내에 빨갛게 표시된 도시에서 참가 신청을 하면 됩니다. 이전 경기와 다른 점은 이번엔 블라스트 스피너를 획득한 선수들이 대거 참여할 예정이란 거죠. 과연 얼마나 멋진 스피너 경기를 보여줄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승자는 월드 스피너 챔피언십 트로피와 엔진 스피너 트로피를 받게 됩니다. 스피너 선수 여러분, 왕중왕 자리를 놓고 마음껏 실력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았어.
좋았어, 그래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이거 완전 대박인데. 월드 스피너 챔피언십 트로피랑 엔진 스피너 트로피는 바로 내 차지야.
무슨 소리야, 내 거거든.
나 돌아왔어. <laughs>
미루형!
미루형!
야, 미루형!
어서 와.
그동안 어디 갔었어?
미루형!
보고 싶었다고.
새로운 스피너를 훈련하고 있었어. 어?
챔피언십은 시작됐어. 우리도 빨리 신청해야 해. 이러다 날짜 놓쳐.
뭐? 시작했다고? 어쩐지 루카스가 나한테 계속 전화하더라니. 그래서 그랬구나. 누구세요? 그런데요. 네? 뭐라는 거야? 며칠 내내 전화가 왔거든. 난 장난 전화인 줄 알았지.
여기 신호가 안 좋아서 그랬을 거야.
역시 김찬이 날 안 찾을 리가 없는데 신호 때문이었구나. 그럼 빨리 출발하자. 김찬을 <laughs> 만날 수도 있잖아.
응.
<laughs> 얼른 드래곤 나이트를 보여주고 싶어. 김찬이 보면 좋아할 거야.
비켜라!
어?
루카스님이 지나가신다! 아, 비켜! 여긴 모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루카스, 여긴 웬일이야? <clears throat> 어쩌다 여길 지나가게 됐는데 이참에 여기에서 스피너 챔피언십 참가 신청을 하려고.
우와, 잘됐다! 마침 딱 맞춰서 왔네.
우리 루카스 도련님 타이밍이 좋은걸? 말 맞네. 이 몸의 개인 전용기가 근처에 대기 중이야. 준비 시간 10분 줄게. 서둘러. 너랑 같이 신청하려고 왔으면서 아닌 척하는 것 봐.
가서 짐을 싸야겠어. 출발 준비! <laughs>
힘내요!
미루형 잘 가.
잘해야 돼!
미루형 파이팅!
화이팅이야!
꼭 트로피 가지고 돌아와야 해.
기다릴게!
당연하지! 월드 스피너 챔피언십아, 내가 간다!
와, 용신족의 영웅 미르잖아.
우리 스피너에 사인 좀 해주세요.
다들 왜 이러는 거야? 엄청 들떠 있잖아.
뉴스도 안 보고 살았나? 이 사람들은 우리 팬이라고. 팬이라고? 우릴 사랑해주는 사람들이지. 보고 배워. 내가 보여줄게. 사인 받을 사람 줄 서.
넌 누구야?
무엄하다! 완벽한 스피너 선수 루카스를 못 알아보다니!
루카스라고?
어?
아, 스피너 대결에서 계속 지기만 했던 그 루카스구나.
제 사인을 받으면 우리도 나중에 대결에서 계속 지기만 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 몸은 미르랑 같이 스피너 데빌스를 무찌른 천하 무적이라고!
살려줘!
미르야, 괜찮아?
난 괜찮아. 여길 벗어나자.
어? 미르가 도망친다!
이러다간 신청도 못하고 돌아가겠어.
날 따라와. 따돌릴 방법이 있어.
어디 갔지? 저기로 가보자.
와, 드디어 따돌린 것 같아. 가자, 신청하러.
죄송합니다. 규정에 따라 팀원 3명이 모여야 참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한 명이 모자란데 어떡하지?
어? 왜 모자라? 김찬이 있잖아.
요 며칠 김찬한테 연락했는데 이 몸이 보낸 메시지에도 답장을 안 하던걸.
뭐야? 김찬이 연락이 왜 안 돼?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빨리 김찬을 찾아보자. 신고할까? 전단지를 붙여보자. 아니면 광고라도 해야 하나? 아니야, 전부 다 시도해보자.
걱정 마. 이 도시에서 우리 가문이 찾지 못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집사, 최대한 빨리 김찬을 찾아줘.
네, 도련님.
다 왔어. 이 근처야. 잠깐만. 잘 들어. 지금부터 뭘 보게 돼도 절대 소리 내지 마. 나서지도 말고. 알겠어?
김찬!
쉿, 조용히 해.
저 녀석이 왜 여기 있는 거야? 김찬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좋아.
그렇게 나와야 내 동생이지.
그냥 가는데? 어?
김찬!
비켜! 여긴 어떻게 왔어?
당연히 이 몸 덕분이지 뭐. 김찬, 그 녀석이 왜 찾아온 거야?
너흰 신경 꺼. 그만 돌아가.
김찬! 너 왜 그래?
다시 날 찾지 마. 스피너 데빌스에 들어갈 거야.
어? 너 제정신이야?
형의 적이 될 순 없어.
와, 어, 또 쟤잖아.
형은 늘 내 곁에서 스피너를 가르쳐줬어. 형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어.
하지만 스피너 데빌스는 악당이잖아. 게다가 파이어 드래곤과 스톰 유니콘을 다치게 했다고. 그새 잊은 거야?
형이 이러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
아무리 이유가 있어도 나쁜 짓을 한 건 맞잖아.
잘못된 일이어도 난 형을 따라가야 해.
김찬, 그럼 날 이기고 가. 이대로 널 그 녀석에게 보내지 않을 거야.
미르, 넌 못 이겨. 고대 유적섬에서 그랬던 것처럼 또 나한테 질 거야.
그건 해봐야 알지.